탑5입니다. 2023년 출시된 JBL의 고성능 스피커 어센틱 시리즈를 빠르게 단점까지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스피커는 출력에 따라서 세 종류로 나왔습니다. 가장 큰 게 어센틱 500으로 70만원대 270W급이고 길이가 약 45cm. 그 다음 중간급이 어센틱 300으로 50만원대 출력 100W, 길이 34cm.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어센틱 200이 가격 40만원대 출력 90W이고 길이가 26cm 정도입니다. 편리하게 휴대가 가능한 JBL의 플립이 출력이 20W니까 가장 작은 어센틱 200도 플립에 비해서 4배 넘게 소리가 크다고 봐야겠죠. 우선 이 제품 구입 링크는 댓글에 걸어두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한번 보시고요. 우선 제품을 고르는 방법은 먼저 공간 100평 이상의 큰 공간에 사용하신다고 하면 어센틱 500으로 가시면 됩니다. 3.1 채널로 우퍼도 빵빵하고요. 무게가 7.8kg이니까 옮겨 다닐 수 없는 무게거든요. 나머지 200과 300은 사실상 크기나 출력에서 살짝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거의 비슷하고요. 가장 큰 차이는 어센틱 300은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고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기 편하게 손잡이도 있죠. 때문에 사실상 세 가지 모델 중에 가장 인기가 있습니다. 사실 가격도 어센틱 200과는 10만원 차이라서 어센틱 300이 매력적인 옵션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이 스피커는 매우 비싼 하이파이 스피커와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의 중간 제품이라고 봐야 하는데 세 제품 모두 출력이 대단히 높아서 가격 대비 출력이 가장 높은 스피커에 속합니다. 가성비가 미쳤죠? 음색이 푸근하고 따뜻한 느낌이고요. 팝음악, 힙합 등 비트 있는 음악을 들을 때 라이브를 듣는 듯한 공간감을 주기 때문에 재즈나 가요팝, 힙합 등을 많이 듣는다면 전문가도 추천하는 스피커입니다. 그리고 베이스를 컨트롤하는 다이얼이 따로 있고요. 블루투스로도 재생되지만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에어플레이, 크롬캐스트 등 네트워크로도 재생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재생은 재생 대역폭이 블루투스보다 훨씬 넓기 때문에 더 생생한 음질로 음악을 즐길 수 있고 휴대폰을 들고 외출해도 상관없이 플레이되도록 세팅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디자인도 아주 고급스럽고 수려합니다. 앞쪽에는 Quadrex 그릴이라고 해서 JBL 특유의 스펀지 재질 그릴이고 스피커 앞쪽에는 샴페인 골드 색상의 알루미늄 프레임이 디자인 요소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몸체는 가죽 느낌의 하우징으로 고급스럽습니다. 인조가죽 재질은 탄력이 또 느껴지고 흠집도 잘 나지 않고요. 실용적인 면도 있습니다. 자, 단점을 좀 정리해드리자면 출력이 너무 큰 스피커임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베이스도 꽤 크게 울리기 때문에 사실 30평형 아파트 거실에서 듣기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앞서서 어센틱 300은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야외로도 가지고 나갈 수 있겠지만 방진 방수 등급이 없는 스피커인 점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단점은 입력 포트가 너무 없습니다. RCA 포트나 HDMI 연결이 가능했다면 더 사용성이 넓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또 어센틱 500 모델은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지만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돌비 애트모스가 켜져 있는지도 확인이 불가능하고 활성화하는 방법도 따로 잘 소개가 되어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컨트롤하는 앱이 너무 단순하고 이퀄라이저 세팅도 너무 단순하고 프리셋도 없다는 불만평이 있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JBL의 준하이파이 스피커 어센틱 시리즈를 리뷰했고요. 저는 홍보 없이 객관적 리뷰만 하는 탑5였습니다. 감사합니다.